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좀 전에 보슬비가 보슬보슬 잠깐 왔다 갔어요. 이 아이는 예쁜 별수국이에요. 두 번째 핀 아이라서 꽃이 좀 자잘자잘하고 작아요. 그 뒤에 있는 아이들은 채송하네요. 근데 이 아이를 왜 보느냐 하면은 제가 오늘은 수국이 삽목해 놓은 것을 정식을 해주고 또 수국이에 대한 제가 아는 것을 모두 다 이야기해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틉니다. 삽목해 놓은 지 50일 된 아이들을 오늘 정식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팝콘 수국이 <laughs> 삽수를 얻어와서 또 삽목해 놓은 아이들도 있습니다. 지금도 삽목은 가능합니다. 그런데 늦게 삽목하면은 내년에 꽃을 볼 확률은 굉장히 적고, 그러면은 또 더 튼튼하게 건강하게 키워서 그 다음 해에 예쁜 꽃을 많이 볼 수 있는 게 수국이들이랍니다. 이 수국이가 시중에서 가격도 원래 꽤 나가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이라도 삽목해도 되고 또 삽목해 놓은 아이들 잘 정식하고 키워서 내년에 예쁜 수국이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한번 해 볼게요. 제가 이제는 삽목해 놓은 아이들 정식을 한번 하도록 하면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이렇게 수국이 삽목해 놓은 거를 50일이 되었으니 <laughs> 수국 삽목은 해놓고 한 50일 정도 기다려야 되거든요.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마 다 뿌리가 잘 내려 있을 거예요. 저쪽쯤에는 저기 좀 잘 안 된 것도 보이죠? 저쪽엔 좀 약한 아이들이 다 안 된 것도 있고, 그 외에 또 이렇게 다 거의 다 잘 되는 편이에요. 잎들을 보면 알고 새순 나온 걸 보면 알거든요. 그래서 이 수국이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할게요. 큰 거부터. 여기 짝대기 하나는 그냥 안 된 게 있네. <laughs> 사정없이 뽑았어요. 자, 이렇게 너무 뿌리 잘 내리가 있죠. 얘는 좀 길게, 좀 어중간해 가지고 싹날 자리가 어중간해가 이렇게 길게 해놨는데, 나중에 긴 아이들은 또 이렇게 가지치기를 위로 하면은 밑으로 순이 잘 나올 수 있거든요. 한 10월달, 9월달까지는 잘 키우면 되니까 이렇게 한번 다 뽑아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쪽 아이도 하나. 자, 야 역시 뿌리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또 <laughs> 이 아이는 좀 나지막하게 키가 작아도 이렇게 뿌리가 잘 나왔죠? 그러면 제가 이 아이들 다 뽑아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정식할 준비가 다 되었어요. 그리고 이 흙 있죠? 이 흙, 삽목했던 이 흙 깨끗하잖아요. 이 삽목도 잘 돼 나왔고, 무럼으로 갖는 아이는 없어요. 뿌리를 못 낸 아이들이 몇 개 있기는 한데, 이 삽목분은 또 이 흙은 놔두고 뭐 수국이 삽목을 해도 되고 또 다른 삽목을 해도 되는 삽목통으로 쓰면 됩니다. 지난번 제 영상에 이 아이 삽목하는 영상을 올린 영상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 수국 삽목이가 한 90%까지는 성공을 합니다. 꽤 많죠. 그리고 안 되는 아이들 요렇게 몇 개 있어요. 얘는 이렇게 뿌리가 난 것 같아도 이 지금 잎을 보면은 이렇게 안 됐거든요. 겨우 뭐 한 몇 개 정도 안 됐습니다. 그러면 이 전체 제가 했는 걸 볼 때는 한 10% 정도 실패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정도 뿌리가 나온 아이들은 그냥 심어놔 줘 봅니다. 심어놔 줘 보면은 살 수도 있고 혹시 또 <laughs> 못 살 수도 있어요. 그래도 버리지 말고 심어놔 봅니다. 지금은 날씨도 이제 선선해졌고 하니 살아날 확률이 더 많아요. 자, 그렇게 하면서 제가 흙을 이제 이렇게 이 아이들 심어줄 흙을 포트와 함께 준비를 했어요. 자, 저는 일단은 여기다가 <laughs> 심어줄 거예요. 정식을 여기다가 하고 나중에 내가 원래 이제 수국이 있을 화분으로 옮기려고 합니다. 일단은 삽목이들은 정식을 요 커피포트 <laughs> 여기다가 하려고 합니다. 자, 흙은 제가 일단 상토에다가 다른 거는 안 섞었어요. 우선에 이 아이들 아직까지 여리고 연약하니 상토에 기본 영양이 많이 있거든요. 거기다가 계란 껍질은 제가 좀 많이 섞었어요. 계란 껍질은 사실은 식물들한테 너무너무 좋거든요. 그렇게 이렇게 섞어 가지고 요런 커피포트에다가 제가 우선 하나만 요렇게 자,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흙을 좀 담고 계란 껍질을 좀 넉넉하게 많이 본 흙이에요. 이 아이부터 하나. <laughs> 으아, 너무 건강하게 튼튼하게 잘 자랐어요. 이 아이는 분명 내년 봄 되면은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. 이 아이를 빨간 꽃이에요. 빨간 수국이에요. 요렇게 해서 자, 요렇게 심어주면 되거든요. 제가 요 전체 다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<laughs> 수국이 삽목을 했는 것을 정식을 요렇게 해봤습니다. 이 수국이는 제가 6월 말경에 6월 말일이 다 돼서 해가지고 7월 지나고 8월 중순에 이렇게 정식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내년에 꽃을 거의 다 볼 수 있어요. 겨울에 꽃눈을 얼게 하거나 또 꽃눈 생성되는 그런 과정을 못 해주지 않는 이상에는 내년 봄에 꽃을 다 볼 수 있습니다. 8, 9, 10월 달 중에 얘네들이 잎도 크고 꽃눈도 만들고 그런 과정을 거쳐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겨울에 한 영하 2, 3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꽃눈이 얼 수 있어요. 제주도나 남부지방에는 아마 노지 활동이 거의 가능하다고 보는데, 그래도 위험한 2, 3도까지 내려가면은 약간 비닐 같은 거 좀 덮어주고, 약간 비닐 같은 거를 한 번씩 덮어주고, 그렇게 하면은 얼지 않고 저온 처리는 되어서 꽃눈이 생성되어서 꽃이 필 확률이 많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이 말라 죽었나 싶을 정도로 여기 보이시죠? 요런 깔때기만 딱 남고 잎도 다 떨어지고, 이 뭐야? <laughs> 마른 나무밖에 없네. 요렇게 보여도 그냥 놔두면 됩니다. 그렇게 깔때기 같이 있다가 내년 봄에 이 깔때기 같은 곳에서, 요런 깔때기 같은 곳에서 자기 자리에 싹이 하나씩 싹싹 나오기 시작해요. 그리고 봄이 오면 그 마른 데에서 싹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핑크색, 파랑색, 파랑색 수국이 많이 보죠. 그런데 파랑색 수국은 이 산성 토양에서 만들어진다고 하고, 핑크색은 거의 알칼리성 토양에서 만들어진답니다. 거의 핑크색이 많아요. 산성 토양은 조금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다른 색들도 이래 토양에 따라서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수국 삽목은 지금도 가능합니다.
지금도 8월달, 제가 또 작년 8월달에도 수국이 삽목을 했거든요. 그런데 꽃이 한두 개 피는 아이들도 있고, 그냥 그대로 잎만 있다가 지금 현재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내년에는 완전하게 꽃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삽목을 해도 괜찮다고 봅니다. 그리고 베란다에서는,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많죠. 그런데 좀 추운 곳에, 베란다 얼음이 얼 정도로 춥지는 않잖아요. 좀 추운 곳에 두면은 좋습니다. 그러면은 내년에 반드시 꽃을 피워줍니다. 그리고 물을 좋아하지만은 수국은 그래도 과습은 조심해야 됩니다. 이 수국이가 우리 한국산도 많은 거 아시죠? 이 꽃에서 꽃까지 이렇게 스토리를 가만 보면은, 꽃말 참 좋아요. 진심, 진실된 사랑, <laughs> 소녀의 꿈, 그리고 파랑색은 <laughs> 좀 무게감 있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옛날에는 꽃을 말려서 해열제로 쓰기도 했는데 요새는 관상용으로 많이 쓰죠. 근데 수국이가 올해도 작년보다 꽃값이 꽤 비싸더라고요. 그렇게 비싼 줄 아시죠? 그래서 집에 수국이 하나씩 있으면은 지금이라도 삽목해서 그냥 이 꽃들은 그 해 또 삽목하고 다음에 또 보고 이렇게 해서 <laughs> 내가 집에서 자꾸 늘려가면서 보면 좋잖아요. 그래서 이 수국이 꽃에서 다음 꽃 볼 때까지의 과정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. 자, 이렇게 깔때기 같이 이렇게 생긴 데에서 이렇게 순이 나와 가지고 이 순에서 또 나중에 꽃볼을 올리고 하니 고를 때 잘 조심해서 그냥 놔두면 돼요. 그냥 놔두면 되고, 또 이렇게 이제 정식을 해서 물을 줘야 되겠죠. 물은 한꺼번에 많이 푹 주지 말고 이렇게 한번 주고 좀 기다렸다 또 한번 주고, 그리고 거의 빗물을 받아놨다가 쓰면은 제일 좋은데 빗물을 매일 받아 놓을 수 없잖아요. 그러니 수돗물을 하루쯤 먼저 미리 큰 다라 같은데 말통 같은데 그런 게 있으면 받아놨다가 하루쯤 지나고 나서 이렇게 물을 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 물이 졸졸졸졸 내려가도록 줘서 잘 놔두면은, 우선 이렇게 정식했을 때도 너무 햇빛 많은 곳에 두지 말고 좀 그늘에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햇빛 잘 드는 그늘, 빛이 잘 드는 그늘에서 그렇게 뒀다가 햇빛이 있는 곳으로 서서히 옮겨주면은 얘네들이 잘 크면서 꽃눈도 만들고 내년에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게 해준답니다. 그래서 삽목으로 좀 더 잘 키우고 <laughs> 그래서 수국 개체수도 더 많이 늘려서 다음 해에 계속 계속 꽃을 사지 않아도 내가 삽목으로 만들어서 예쁜 꽃 피우고 또 그 꽃 피웠던 아이들을 또 삽목으로 후내년에도 피우고 꽃값이 해마다 조금씩 더 비싸지더라고요. 다른 건 다 어렵고 힘들다 <laughs> 하면서도 꽃값은 사실은 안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모두 모두 자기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예쁜 꽃 많이 피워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